반갑습니다. 힐링을 쫓는 감성 overlander 에스쿠도입니다. 오늘은 저희 평택 콜로라도 팀, 피콜로 팀이죠. 동생들이 CB 무전기를 장착을 한다고 해서 오늘 저희 회사 앞에서 모이기로 했는데 지금 가고 있는 길입니다. CB 장착을 하고 나서 어닝도 좀 dye를 좀 해볼 생각이고, 그리고 간단하게 차량 소개 및 그리고 저희 팀 동생들 인터뷰도 잠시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제가 조금 늦었는데 좀 빨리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9월달에 캠핑이랑 오버랜딩 잡혀 있는데 그 영상은 아마 갔다 오고 난 그 다음 주 목요일 아마 오후쯤에 영상 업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시청 바라고 빨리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With 에스쿠도. 안녕하세요, 에스쿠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분은 저희 피콜로 팀의 콜로팬 아이디로 활동하고 계시는 저희 팀원입니다. 지금 잠시 인터뷰를 할 생각인데 혹시 지금 콜로라도를 타고 계신데요.
네.
차량 세팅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4인치 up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아직 그 준비 중이어가지고 4인치까지만 돼 있어요. 네.
4인치까지만 되어 있고, 그러면 콜로라도를 사게 된 이유가,
아, 어렸을 때부터 사고 싶었는데 그때는 뭐 돈도 없고 막 이랬어가지고 포기했다가 이제 지금 다시 좀 괜찮은 매물이 좀 있어서 제가 중고로 가져와서 지금 계속 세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앞으로의 세팅은 어떤 식으로 세팅을 가져갈 생각이십니까?
아, 제가 원래 처음부터 이제 그 슬리퍼 세팅 자체가 더 이뻐서 산 건데 아직까지는 슬리퍼가 더 좋아서 그냥 그렇게 유지하고 그냥 바퀴만 좀 지금 현재 3-2 세팅 돼 있어서 3-3 세팅으로 바꾸려고 이제 그렇게 바꾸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할지는 아직 판단 안 돼 있어요.
그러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MT도 있고 RT도 있고 AT도 있는데 뭐 어떻게 뭐 좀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네.
일단은 AT를 타고 있는데 도로 일반 전 도로를 더 많이 다니니까 데일리 카여가지고 그래서 지금 타고 있는데 한번 MT 타이어도 한번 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 콜로라도 모임 피콜로 팀에 들어온 계기를 좀 궁금합니다.
콜로라도를 사왔는데 제가 주변에 뭐 콜로라도 타고 있는 사람분도 없고 그래서 그러다 이제 클럽 아니 그 팬카페 아니
콜로라도 카페?
콜로라도 카페 네, 거기를 이제 들어가서 질문을 했었는데 거기서 또 이게 다행히도 인연이 돼가지고 피콜로까지 들어오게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에요.
네.
앞으로 콜로라도를 타고 하고 싶은 여행이나 목표.
그냥 이렇게 타면서 이제 와이프랑도 이제 여행도 다니고 뭐 이제 피콜로 팀이랑 같이 계속 여행 다니고 요즘에 너무 재밌게 타고 있어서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유지하면서 타고 싶어요.
일단은 뭐 긴 인터뷰는 아니었지만 첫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콜로라도 이쁘게 타시고 함께 오래오래 같이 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피콜로 팀, 저랑 제일 오래된 동생이죠.
그쵸.
지금 아이디 골고라도라고 쓰고 있는 저희 동생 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현재 그 콜로라도 차량을 타고 계신데 지금 세팅에 대해서 좀 궁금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네. 저는 이제 무본 인치업을 하고 그냥 순정 휠 타이어에 MID roof rack 올렸고 이제 진택 사이드바까지 올려져 있는 상태고 아마 민재 형이 너무 꼬셔가지고 조만간 4인치로 가지 않을까. <laughs> 네.
<laughs> 저만 꼬시는 거 아닙니다.
네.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러면 두 번째 질문 할게요.
네.
콜로라도를 사게 된 이유.
저는 약간 좀 개성 있는 차량을 좀 좋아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산타페를 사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나온 신형 너무 못생겨가지고 뒤에가 <laughs> 그래서 네.
그쵸, 못생기긴 했지. <laughs>
그래서 콜로라도 사게 됐고 이제 알아보다 보니까 이제 하체도 튼실하고 잔고장도 크게 많이 없고 그래서 이제 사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으로 세팅은 어떤 식으로 세팅을 가져가실 생각이십니까?
아, 저는 앞으로 세팅은 아마 약간 몬스터 트럭 같은 그런 느낌의 그런 스타일로 갈 것 같고요. 아마 캠핑을 가더라도 웬만한 짐은 그냥 적재함에 다 실리는 수준이어서 따로 뭐 rack은 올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슬리퍼 그대로 일단은 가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슬리퍼 그대로. 네.
근데 중요한 건 오늘 어닝 달아야 되잖아요. <laughs>
아, 어닝은 옆에 살짝 달리기 때문에, 네, 컴팩트한 미니 어닝이라서.
아, 컴팩트한. <laughs> 오케이. 아, 그리고 평택 콜로라도 모임 피콜로 팀에 들어온 계기가 어떻게 됐죠?
저는 처음에 이제 차량에 대해서도 잘 몰랐고, 그리고 이제 콜로라도가 또 미국 차다 보니까 부품값도 많이 비싸고 해서 이제 주변 지인들한테 좀 정보도 좀 얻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하게 됐고요. 또 민재 형이 많이 이끌어 주셔서 좀 오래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네, 원래 짧게 활동하려 했는데. <laughs> 네.
네. 그리고 앞으로 콜로라도를 타고 하고 싶은 여행이나 목표.
네. 저는 요 차를 타고 전국을 한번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는 곳에서 캠핑도 하고, 이제 뭐 같이 피콜로 팀들이랑 같이 캠핑도 하고, 뭐 지인들이랑 가족들이랑 같이 캠핑하고, 또 험비장도 가면서 오프로드도 좀 즐기고 하고 싶습니다.
아, 그러려면 시간이 많아야 될 텐데 제일 바쁜 친구라서 <laughs> 참 보기가 힘든 친구예요.
<laughs> 시간이 많이 없네요.
예. 여튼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저희 피콜로 팀하고 오래오래 같이 오버랜딩도 하고 캠핑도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리고 내년에 결혼하신다고, 예.
그렇죠. 이제 유부남이 됩니다.
아, 유부남 되면 나중에 와이프한테 허락 맡아서 4인치를 갈 수 있도록 하죠.
<laughs> 네, 결혼 전에 끝내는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